서일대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설레이는 새 출발을 준비하는 학생 여러분들을 위해 서일대학교가 준비한 학생 중점 지원 제도에 대해 팍팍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쉽고 재미있는 길잡이가 되어드릴 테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세요. Follow me! 서일대학교는 창의, 융합, 인성을 갖춘 자기주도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서일 역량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서일 역량체계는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창의, 융합형 전문기술인을 양성하는 비전을 담고 있는데요. 서일 역량체계는 학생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 및 이 대 핵심 역량인 창의 융합 역량과 에스큐 역량을 성장시키기 위한 교육 시스템입니다. 서일 인재상에 다가가기 위해선 좋은 교육과정이 필요하겠죠? 정규 교육과정을 필수로 융복합 및 산업수요, 맞춤형 교육과정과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통해 우리가 꿈꾸는 서일의 인재상이 만들어집니다. 서일 인재상 양성교육과정 중 마이크로 전공 트랙, 디지털 기술 트랙, 사 차 산업혁명 관련 교과목 융합교육과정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역량 강화 프로그램은 총 네 가지 카테고리로 묶어볼 수 있는데요. 열두 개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지는 학생 학습 역량 지원, 아홉 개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지는 인성 함양 지원, 열일곱 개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지는 심리 진로 지원, 마지막으로 열여덟 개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지는 취입 창업 지원 등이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장학금을 찾아라! 이번에는 서일의 다양한 장학금에 대해 알아볼까요? 지덕배양 장학금은 학과, 학년별로 성적이 우수한 학생에게 지급하는 장학금입니다. 삼 점 영 이상이 되면 모두 수혜받는 것은 아니고 일정 석차 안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초지일관 장학금은 총학생회 등 학생자치기구 및 학과 학회에서 봉사한 학생에게 지급하는 장학금입니다. 참고로 초지일관 장학금 내에서는 여러 가지 활동을 하더라도 하나의 수혜 자격으로 지급액이 높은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서일사랑 장학금은 한국장학재단 소득구간 기준 일정 구간 이내인 학생 및 가계곤란 학생에게 지원하는 장학금입니다. 포인트 장학금 대상자는 대학에서 진행하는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부여된 장학 포인트를 취득하고 장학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선발된 학생에게 드리는 장학금입니다. 서일도움 장학금의 대상자는 행정부서, 부속기관, 학과사무실, 실습실 등 장소의 도움을 제공하는 학생에게 지급하는 장학금입니다. 성적 향상 장학금의 대상자는 전전학기 학사경고에서 직전학기 평균 평점이 삼 점 영 이상으로 향상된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입니다.
서일 가족 장학금의 대상자는 가족 이 인 이상 재학 중인 일 인 학생에게 지급되는 장학금입니다. 세움 장학금 대상자는 장애학생 본인에게 지급되는 장학금입니다. 도둠 장학금의 대상자는 다문화 가정의 자녀인 학생에게 지원되는 장학금입니다. 이외에도 최우수 입학 학생에게 드리는 호천 장학금, 국가유공자 및 직계자녀에게 드리는 보훈 장학금, 교직원 직계자녀에게 드리는 재직자녀 장학금, 대학 발전에 공적이 큰 재학생에게 드리는 공로장학금, 장학금 지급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학생에게 드리는 기타 장학금, 학보사 학생에게 드리는 학보사 장학금, 학교 방송국 학생에게 드리는 방송국 장학금, 학사학위 과정으로 입학한 학생에게 드리는 학사학위 입학 장학금, 서일 지킴이 단원인 학생에게 드리는 서일 지킴이 장학금, 해외 학기제 대상자로 선발된 학생에게 드리는 자매결연 해외 학기제 장학금, 산업체 위탁교육생으로 입학하는 학생에게 드리는 산업체 위탁교육 장학금, 외국인 전형 및 자매대학 교환 외국인 학생에게 드리는 외국인 장학금, 창업 동아리 활동, 창업 대회 입상자, 창업기업인 학생들에게 드리는 창업 장학금, 전전학기 학사경고에서 직전학기 평균 평점이 삼 점 영 이상으로 향상된 학생에게 드리는 성적 향상 장학금, 탈북 대학생 중 교육지원 대상자에게 드리는 탈북 대학생 장학금, 홍보대사로 선정된 후 활동을 한 학생에게 드리는 홍보대사 장학금 등 여러 교내 장학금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교내 장학금 지급에는 유의사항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장학금은 원칙적으로 등록금 한도 내에서만 지급 가능합니다. 단, 서일 도움, 포인트, 서일 지킴이, 창업, 공로, 홍보대사, 기타 장학금만 예외적으로 등록금을 초과하여 지급 가능하니 해당 사항이 되는 분들은 꼭 참조해주세요. 지덕배양 장학금의 경우 등록금 납부 전에 휴학할 경우 자동으로 선발 대상에서 제외되므로 수혜가 예상되는 학생은 반드시 등록 완료 이후 휴학 진행 바랍니다. 세움 장학금 및 도둠 장학금 대상자는 해당 학기 지정 비교과 프로그램을 이수하여야 장학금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장학금도 놓칠 수 없으니 한번 알아봐야겠죠? 국가장학금 일 유형은 대한민국 국적으로 대학에 재학 중인 학자금 지원 구 구간 이하 대학생 중 성적 기준 충족자로 해당 학기 국가장학금 신청 절차를 완료하여 소득 수준이 파악된 학생에게 지원하는 장학금입니다.
국가장학금 이 유형은 해당 학기 국가장학금 신청자를 완료하여 소득 수준이 파악된 학생에게 지원합니다. 신편입생 지원은 입학금 폐지가 완료된 대학의 신입생, 편입생 중 국가장학금을 신청 완료한 학생에게 지급되며 선발 시 성적, 지원구간, 지원 횟수 기준은 미적용됩니다. 국내 대학의 학자금 지원 구구간 이하, 다자녀 가정의 가구원인 대학생에게 다자녀 국가장학금이 지원됩니다. 단 이천이십삼 년 이 학기 이후 입학자는 입학 당시 만 삼십구 세 이하인 경우에 한하며 다자녀 가구의 모든 자녀에게 지원됩니다. 중소기업 취업 연계 장학금은 선발학기 기준으로 사업 참여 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에게 드리는 장학금으로 취업 지원형과 창업 지원형으로 지원 형태가 나뉘어 있습니다. 고졸 후학습자 장학금은 최종 학력이 고졸이며 재직 요건과 성적 기준을 충족한 학생에게 드리는 장학금입니다. 산업체 재직 기간이 이 년 이상이며 현재 재단이 인정하는 기업체에 재직 중인 자에 한합니다. 전문기술 인재 장학금은 사업 참여대학 재학생 중 종합적 취업 역량 개발 노력과 성취가 우수한 학생에게 드리는 장학금입니다. 푸른등대 기부 장학금은 한국장학재단 푸른등대 기부금을 통해 조성된 기부 장학금으로 매년 지원 기준은 변동됩니다. 국가근로장학금은 학자금 지원 구구간 이하, 성적 기준을 충족하는 학생에게 드리는 장학금으로 대학 자체 선발 기준에 적합해야 합니다. 국가장학금 관련해서 유의사항도 꼭 알아놓으셔야겠죠? 자퇴, 휴학 시 국가장학금 반환 및 중복지원 발생 시 학자금은 반환됩니다. 학생 본인 명의로 반드시 신청하고 정확한 소속대학과 학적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대학 학부 한 개 학적에 대해 지원 및 국가장학금 수혜자로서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되는 경우 제한됩니다. 교내 서일사랑 장학금 심사는 해당 학기에 한국장학재단에서 학자금 지원 구간이 산정된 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되므로 국가장학금을 반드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모바일 앱 한국장학재단을 통해 신청하는 방법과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국가장학금은 일 학기 십이월부터 삼월, 이 학기 유월부터 구월이니 유념해서 신청해주세요. 이번엔 학자금 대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은 학자금 지원 구간에 따라 학자금을 대출해주고 소득이 발생한 시점부터 소득 수준에 따라 원리금을 상환하는 대출입니다. 일반 상환 학자금 대출은 학자금 대출을 지원하고 대출 기간 동안 원리금을 분할하여 상환하는 제도입니다.
농촌 출신 대학생 학자금 융자는 등록금 전액을 무이자로 대출해주고 거치기간과 상환기간을 선택하여 상환이 가능하도록 함으로써 농어업인 자녀들의 고등교육 기회를 보장하는 대출제도입니다. 등록금은 입학금과 수업료 등으로 구분되며 생활비는 숙식비, 교재구입비, 교통비 등으로 구분됩니다. 학자금 대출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학자금 대출은 일 학기 십이월부터 삼월, 이 학기 칠월부터 구월이니 유념해서 신청해주세요. 장애학생 지원제도는 어떤 게 있을까요? 장애학생 지원센터는 장애학생의 평등하고 실효성 있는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한 곳입니다. 장애학생 지원제도는 첫째로 장애학생 등록으로 이루어지고요. 장애학생 도우미 지원사업, 장애학생 장학금 지원 등을 합니다. 장애학생 학교생활 상담, 진로상담 프로그램 운영, 보조학생 기자재 대여로 장애학생들의 편리하고 평등한 학습을 위해 다양한 지원 체계를 마련하여 아낌없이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번엔 신입생 여러분들의 걱정과 고민을 덜어드릴 신입생 취업 대비 길라잡이 한번 출발해 볼까요? 서일대학교에서는 체계적인 취업 지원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취업 지원팀과 대학 일자리 플러스 본부인데요. 서일 어울림 라운지, 일자리 카페, 스터디룸, 취업 상담실을 운영합니다. 또 진로 취업 상담, 자기소개서 첨삭, 면접 컨설팅, 비교과 프로그램 운영, 채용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학생 성공 관리 시스템을 통해 학생 중심의 경력 개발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시스템에 대해 좀 더 알아보려 해요. 서일 역량 인증제인데요. 일정 수준 이상의 역량 점수를 취득한 학생들에게 역량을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총 네 등급으로 나뉘며 인증 방법은 정규교과, 비교과 프로그램 및 자기주도 활동을 통해 쌓은 역량 점수가 서일 역량 인증 점수 이상에 도달하면 졸업 시점에 서일 역량 인증서를 부여합니다. 학생 성공 관리 시스템이란 본인의 학습 역량 및 활동 이력 관리, 이력서 자기소개서 작성 및 관리 등 경력 관리를 통해 이 포트폴리오를 지원하고 진로 상담, 진로 설계, 비교과 프로그램 참여 이력 관리를 통해 전문 인재로의 성장을 지속적으로 지원하는 시스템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으니 여기로 접속! 취업 길라잡이 도움을 꼭 받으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학생 중점 지원제도 안내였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 준비한 만큼 우리 서일인들에게 좋은 길라잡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서일에서 내일로! 서일대학교가 여러분의 대학생활을 응원합니다.